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138년 만에 사라지는 전보 서비스가 두 달간 연장 운영됩니다. KT는 12월 14일 115 전보 서비스 홈페이지 공지를 통해 지난달 초 예고한 대로 12월 15일부터 이 서비스를 종료한다면서 다만 연말연시 전보 이용 고객에 대해 한시적으로 2024년 2월 말까지 115 전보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내에서 전보 서비스가 역사 속으로 자취를 감춘다는 소식이 갑자기 국민적 관심이 커지고 마침 가족과 친지 간에 안부 메시지를 많이 주고받는 연말 시즌이 겹치면서 최근 전보 이용 문의가 증가했다는 후문입니다. 내년 3월부터는 우체국에서 제공하는 경조카드 서비스, 경조금 배달 서비스 등 대체 서비스를 이용해야 합니다. KT의 전보 서비스 종료는 1885년 한성 전보총국이 서울과 인천 간 전보를 처음 보낸 지 138년 만입니다. 유럽의 독일에서는 올해 1월 1일 전보 서비스를 중단했으며 세계적으로도 없어지고 있습니다. 전보는 전신을 이용해 일반 우편물을 통한 편지보다 소식을 신속하게 전달할 수 있는 통신수단이었습니다. 전화가 보급되기 전에는 긴급 연락수단으로 이용되었습니다. 모스부호를 통해 전보국의 해독에 따른 중계 방식을 시작으로 인쇄 전산기, 교환기 등을 통해 전보국 사이의 자동 중계를 거쳐 ISDN 패킷 통신을 통한 직접 전송, 인쇄가 쓰이게 되면서 효율성이 증대되었습니다. 1837년 새뮤얼 모스가 전신부호 특허를 얻어 1844년 워싱턴 DC와 볼티모어 사이에 전신 선로를 설치, 모스부호 송수신으로 전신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1895년 이탈리아의 굴리엘모 마르코니는 독일의 하인리히 루돌프 헤르츠가 발견한 전자기파와 프랑스의 브랑리가 발명한 건파기에 자신이 만든 안테나와 접지를 결합해 전파에 의한 통신 방법을 발명해 무선통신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885년 9월 28일 한성에서 인천 사이에 서로 전선이 개통되면서 전신전보 업무가 시작되었습니다. 1910년 항로 표지와 세관 검사를 위한 배인 광제호와 월미도 등대 간의 무선국이 설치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